디저트를 먹으려고 영상을 켰어요. 지금 킹키부츠 넘버를 들으면서 먹으려고 노래도 틀었습니다. 일단 뚜레쥬르 치즈 브라우니. 제가 뚜레쥬르 그냥 브라우니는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치즈 브라우니도 진짜 맛있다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디저트 가게에서 무화과 타르트도 사왔습니다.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떡해. 맛있겠다. 엄청 맛있겠죠. 엄청 맛있겠죠.
자, 일단은 무화과 없는 부분 이 끝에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드디어 무화과 껍질 첫 영접 해보겠습니다. 아, 킹키부츠 너무 보러 가고 싶은데 부산에 온다고 해가지고 꼭 보러 갈 거예요. 전 껍질에서 되게 쓴맛이 날 줄 알았는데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요. 아, 떨어진다. 치즈 브라우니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완전 꾸덕하네요. 완전 치즈 향이 확 나요. 잘 먹었습니다. 일단 원단은 요거 완전 부드러운 요거 파란색이랑 거즈 원단으로 두 개를 샀어요. 얘는 곰돌이, 얘는 꽃 플라워 패턴이고 이게 한 마씩 사긴 했는데 그래도 엄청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어제 이 원단으로 하나를 재단을 했는데도 엄청 많이 남았거든요. 지금은 이 원단으로 하나 재단을 해볼게요. 패턴은 바유님 블로그에서 받아왔습니다. 일단 원단을 펼쳐서 직서 방향대로 맞추고요. 길게. 이 패턴이 골선으로 한 장만 재단하면 되기 때문에 쉬워요. 재봉하는 것도 쉽고, 근데 바이어스 다는 게 조금 일이지만 끈도 달아야 되고, 이게 끈으로 다는 방법 아니면은 T단추를 달아야 되는데 T단추를 달려면 기구를 또 사야 돼가지고 일단 저는 끈으로 달기로 했어요. 그게 가장 보편적인 방법이니까요. 일단 이렇게 골선으로 한번 접어놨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패턴을 올려놓고 재단을 해볼게요. 지금 패턴을 올려놓는데 너무 옆에가 많이 남아서 이렇게 좁게 한번 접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좁게 한번 접었고요. 패턴 올려놓고 다시 해볼게요. 패턴을 직서 방향대로 놓아줍니다. 골선으로 옆에 맞춰주고요.
여기만 골선이고 이쪽은 그냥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원래는 여기가 겉이잖아요. 안쪽을 바라보고 안쪽에다가 패턴을 붙여놓고 해야 되는데 깜빡했어요. <laughs> 그리고 얘는 시접이 포함된 패턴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바로 초크로 안 그리고 재단할 거라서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시침핀을 다 꽂아줬고 이제 재단해볼게요. 원래 재단 가위로 해야 되는데 제가 드레이핑 할 때 쓰는 가위밖에 지금 집에 없어서 이걸로 일단 잘라주겠습니다. 재단 가위로 안 하니까 힘드네요. <laughs> 드레이핑용 가위는 되게 가볍잖아요. 재단 가위는 되게 무겁고, 그래서 얘가 되게 잘은 잘리지만 뭔가 탁 이렇게 무게감 있게 탁 해주는 그런 맛이 없어요. 네, 다 했고요. 여기가 뒤쪽이고 점선부터는 여기가 앞쪽이에요. 시침핀을 다 제거했고요. 이제 이렇게 펼치면 이런 모양인데요. 이제 이거를 얘를 이쪽으로 얘를 이쪽으로 해서 이 겉과 겉이 마주보게 한 다음에 박아야 하기 때문에 얘를 요렇게 얘를 요렇게 해서 시침핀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준 다음에 이쪽이랑 이쪽을 박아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쪽을 고정해주겠습니다. 저는 일단 끝과 끝을 먼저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줄게요. 일단 이쪽은 시침핀으로 다 고정을 했고요. 반대편도 다 고정을 해줄게요. 네, 이렇게 양쪽을 이쪽, 이쪽 해가지고 시침핀으로 다 고정을 했는데요. 그래서 여기 끝부터 되돌려받기 해서 쭉 되돌려받기, 여기도 끝부터 되돌려받기 하고 주르르르 되돌려받기 하면 됩니다. 꼭 겉과 겉을 마주보게 해서 박아주세요. 그래서 겉과 겉이 마주봐야 밖에서 봤을 때 이렇게 바뀌겠죠? 그러면 이쪽 봉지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이쪽 봉지한 데 이 솔기에 오버록을 해줘도 되지만 여기에다 면 바이어스로 감싸줄 거예요. 애기들 피부는 약하니까 오버록보다는 면 바이어스가 더 낫겠죠? 그래서 여기도 다가 박은 후에 면 바이어스로 감싸줄 거고, 여기 이쪽 쭉 여기 밑단도 다 면 바이어스로 감싸서 박아줄 겁니다. 그 다음에 끈을 달아주면 끝이겠죠? 근데 면 바이어스가 아직 안 왔기 때문에 먼저 이쪽 봉제만 먼저 해줄게요.
잘 박히네요, 원단이. 이렇게 다 박혔고, 그러면 얘를 한번 뒤집어 보면 이렇게 박히죠? 팔도 한번 빼볼게요. 그러면 일단 이렇게 돼서 팔도 이렇게 되는데요. 반대편도 똑같이 해줄게요. 여기까지는 되게 쉬워요. 그럼 여기도 이제 봉제 끝났고요. 이제부터는 바이어스 테이프가 필요한데 아직 배송이 안 됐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충 모양을 보기 위해서 뒤집어 볼게요. 너무 귀엽다. 이 팔이에 팔. 그래서 이제 얘는 이렇게 아예 다림질이 되어서 나온 건데 이런 바이어스 테이프 같은 걸로 요거를 그대로 이렇게 밑단이랑 겉에 있는데 다 해서 이렇게 한쪽 해서 이렇게 싸면은 여기 오른쪽 있잖아요. 이쪽 끝을 쭈루루룩 박으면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요거 말고 좀 더 순한 걸로 그냥 면 바이어스로 하고 싶어서 조금 기다리는 중입니다. 얘는 그냥 천이라서 혹시나 아기 피부가 약하기 때문에 조금 거칠게 느껴질 수 있을까봐 지금 잠깐 박아놓은 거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렇게 쭉 박아주면 밑단이랑 이런 부분들이 깔끔하게 완성이 되겠죠? 일단 그때 되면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